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채널, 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신뢰도 높은 방송 펀드매니저 문견의 주식후견인 TV입니다. 오늘은 에스에너지 요 종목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 와, 마이너스 23.88%예요. 굳이 이런 걸 왜 하나 싶죠, 그죠? 거래량 보시면 210만 주 정도 터졌는데 의미 없을 것 같고요. 시가총액 500억도 되지 않습니다. 500억 이렇게 되지 않는 종목은 아예 하지 마라 라고 말씀드렸고, 보시면 빨간색들이잖아요, 그죠? 빨간색 뭐라고 말씀드렸죠? 난신적자 종목이다. 이런 적자 종목을 갖다 투자를 하면서 여러분들 피땀 흘린 돈을 집어넣는다는 거는 사실상 내 돈 갈취당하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도 비약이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보세요. 회사 부채 비율이랑 유보율 자체가 없습니다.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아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주요주주 보시면은 뭐 최대주주가 15% 정도의 지분밖에 가지고 있지 않더라. 시가총액이 276억 원인데 15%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은 소위 말해서 여러분들 반포에 아파트 한 채도 안 되는 그런 가격을 가지고 지분을 가지고 대표이사로 하고 있다라고 봐도 나쁘지 않은 겁니다. 여기 주당 청산가치 보시면은 와, 개박살난 거 보시죠. 절대로 이런 종목은 투자를 하면 되지 않는다라고 앞에서 그냥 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네요. 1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사업의 개요 보시면은 업계의 현황, 전 세계는 화석연료에 대한 뭐 어떤 부분을 하는데 에스에너지는 국내 최초 태양광 기업이라는 대체할 수 없는 역사를 보유할 수 있다. 이제는 대체를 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죠? 이 회사 자체가 경쟁력이 없다라는 거 앞에서 보여줬고요. 뭐 신재생 에너지, 뭐 스마트 O&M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회사는 무언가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당연한 거죠. 그죠? 어떤 회사가 내가 모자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자기 PR을 하는 거지. 그건 절대로 불법적인 요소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이 회사는 할 수가 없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왜? 자본이 없으니까요. 제품 및 서비스 현황 보시면 뭐 태양광 부분 이런 것들이 거의 한 60% 이상 되어 있고요. 연료 전지 부분, 수소 연료 전지 뭐 이런 거 할 수가 있을 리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 비중은 약간 있는 것도 신기하고, 그죠? O&M 이런 것들도 좀 특이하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태양광 쪽에 뭐 올인을 거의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생산 실적 및 가동률 이런 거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평균 가동률이 50%가 되지 않습니다. 제조업에서 50%가 되지 않는다는 거는 사실상 뭐 팔리는 것도 없고 경쟁력이 당연히 그러니까 없다라고 봐도 되는 거겠죠. 그죠? 매출 실적 보시면은 뭐 더 볼 필요 없겠어요. 전기에 비해서 거의 반토막 이상 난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 이번 분기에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대략적으로 한 마이너스 30에서 40% 정도는 손실을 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러면 더더욱 한계 기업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이 한계 기업이라는 거는 무슨 말입니까? 이자 비용이라도 쳐낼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을 가져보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유상증자를 결정을 합니다. 회사에서는 어쨌든 간에 무언가를 해보기 위해서 주주들에게 요청을 하는 거죠. 운영자금을 130억 6,200 정도 진행한다. 주주 배정한 후에 실권주를 일반 공모한다는데, 주주도 이거를 갖다 산다는 건 의문이고, 이거를 실권주를 일반 공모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더 의문인 거죠. 그죠? 프리미엄 적용해가지고 할인가가 933원이다. 지금 1200원이니까 뭐 대략적으로 봤을 때 한 20% 정도 할인해서 주겠다라는 건데, 이런 걸 왜 하는 건지, 그죠?
자, 보시면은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확실 속보 뭐 이런 것들 보면 이 알바들 들어갔고요. 그죠? 지금 바닥같이 뭐 여러 가지 글들이 있습니다. 자, 미국 진출은 지금이 적기다. 자금이 필요하다. 미국 진출 같은 거 이 회사가 할 것 같으면은 여러분들 한화에너지 솔루션이 절대로 적자일 리가 없습니다. 한화에너지 솔루션도 미국 가서 적자인데 이런 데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뭐 중국 이런 부분들 의존도 줄이고 있다. 요거는 맞는 말이긴 하지만 미국 역시도 태양광 발전이 나름대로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사실상 이 회사가 미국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봐도 무난하겠습니다. 고작 이건가? 27억도 안 되는 돈으로 이거 거래량이다. 뭐 슬프죠, 그죠? 거의 뭐 한계기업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화전기 꼴난다 망조. 매년 매출이 줄어드는 것은 영업이익 적자보다 더 심각한 거다. 이 말이 맞죠, 그죠? 거래처가 10개가 있었어. 그런데 올해에 5개로 줄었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누가 보더라도 부도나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이게 그냥 매출이랑 똑같다고 봐도 상관이 없는 거겠죠, 그죠? 대표도 좀 이상한 게 시설자금으로 유중 때리면 뭐 재료도 나쁘지 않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장이 좋다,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죠? 주가만 올라가면 장이 좋은 겁니까? 현실적이지 않고요. 어쨌든 대표의 이야기를 한번 보니까 에스에너지 주주님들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미래 가치를 믿고 투자를 해주시오 뭐 그렇네요, 그죠? 에스에너지 독보적인 기술이 있다라고 하면 적자가 일리가 없죠, 그죠? 기존 태양광 이런 걸 갖다가 AI 센터 인프라 기업 수준을 확장시키겠다. 이거는 사실상 뭐 하겠다라는 부분이니까 뭐 잘못된 건 아니겠지만 제가 봤을 때 현실적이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그냥 일반적인 우리 사촌동생이 갑자기 뭐 손흥민처럼 되겠다, 축구시켜달라 뭐 이 정도가 훨씬 더 현실성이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AI 센터 전원 공급 솔루션 개발을 하는데 65억을 쓰겠다. 개발을 하는데 쓰겠다라고 해요. 이미 개발돼서 공급하는 데도 있을 건데 이러면 이게 경쟁력이 있을까요? 없겠죠. 재생에너지 융복합 사업에 24억을 투자를 한다. 24억으로 ESS 될 것 같으면 누구든지 했겠죠. 그죠? EPC 사업에 투자를 24억 한다. 이런 것도 그냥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사리 그냥 하나를 묶어가지고 AI에다가 130억 투자를 하겠다. 이래도 될까 말까인데 이거를 쪼개고 쪼개고 쪼개가지고 빚 좋은 개살구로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거를 투자하시겠다면 모르겠지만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절대로 뭐 할 이유가 없는 그런 회사가 아닌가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네요. 여러분들께서는 다소의 실전투자대회와 다소의 언론자문 그리고 고등학교 임원들을 상대로 특강을 진행하고 있는 신뢰도 높은 방송 펀드매니저 문견우의 주식후견 TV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차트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에너지 보시면 요 박스권을 그리면서 그래도 횡보를 했던 것들도 있고, 여기 거래량 터진 거 보니까 누가 여기서 뭐 펌프를 넣어가지고 그죠? 어떤 좋은 이야기를 했었나 봐요. 그래서 뚫고 올라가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회사 자체가 유중을 진행하니까 아래로 처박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요 박스도 뚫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뒤로 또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박스 여기에 들어왔기 때문에 1000원 구간까지 열려있고 유중 가격이 933원이죠. 유중 들어오는 순간 유중 가격까지 내려박는 거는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요. 야, 이 회사 보세요. 이거 그렇게 좋았던 부분에 있었던 영광의 시절도 있었는데, 2007년도에 상장했을 때 3만 얼마에서 이렇게 내려왔네요. 그죠? 단 한 번도 여기를 뚫지 못했다라는 거는 한계기업, 아까도 보셨듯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경쟁력 없는 기업의 공통 특징입니다. 이렇게 초반에 올라왔던 것들을 한 번도 하지 못하고 장기 우하향한다는 거. 그래서 미래도 똑같아요. 여기서 뭐 극적 드라마로 이렇게 올라왔으면 좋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없겠죠. 이 시점에 차라리 더 뛰어난 사람들이 많을 거지, 이 시점에 더 뛰어난 사람이 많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여러분들 뭐 좋은 병원 있으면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을 정도의 그런 사고방식이니까 기대도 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들 이런 종목에는 사실상 뭐 관심을 두지 않는 게 가장 좋겠다라는 의견 남겨드리면서 종목 분석 요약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S에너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투자하지 말아야 될 이유 하나, 재무가 이미 끝났습니다. 이거 존속 가능이 없어요. 한계기업입니다. 한계기업. 이미 한계기업이고, 두 번째, 장황합니다. 장황하지만 실제로 저기에서 130억을 집중을 해도 안 되는 사업들만 다 부분 모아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그런 것들을 개발한다고 하더라도 기존 업체를 절대로 뚫을 수가 없어요. 요거는 100%고요. 세 번째, 어쨌든 간에 지금 보시면은 적자에다가, 그죠? 경쟁력도 없고, 거기다가 최대주주의 지분도 12%밖에 되지 않더라. 이거는 사실상 회사 자체가 존속 유지가 안 되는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네 번째, 무조건 투자하지 말아야 될 거, 장기 우하향이다. 여기서 이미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하지 마세요. 관심 두지 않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결국에 이 회사의 끝은 상장 폐지와 정리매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선택하신 이유가 여러분들 종목 선택에 너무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고 하시면은 신뢰 높은 펀드 매니저 문견우의 구글 멤버십 한번 이용해 보시고 수익 가져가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구글 멤버십을 이용하시면서 손실을 보거나 손해를 볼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네요. 어쨌거나 이 종목 오늘은 안 좋다라고 마무리 지으면서 여러분들 다음 종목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최고의 매니저 문견우와 함께하는 주식 후견인 TV 따라만 하시면 절대 지않는 투자. 사기준 세력에 화내신 분 참아의 몰리신 분 리딩방에 사기당하신 분 이제 모두 주식 채널 차단하고 주식 후견인 문견우와 함께 희망을 꿈꿔요.